네, 선생님.
네.
네. 이번 시간 인물 신점 보실 건데요.
네. 네.
우선 생년월일 먼저 불러드릴게요.
네.
가수 김호중 씨의 사주입니다.
네.
선생님께서 신점으로 보셨을 때 이분의 앞으로의 운기가 어떻게 될지.
네. 좀 이분에 어떻게 보면 우리 김호중 씨가 사주가 나쁜 사주는 아니에요. 근데 보면은 굴곡이 굉장히 많거든요, 이 사주에. 근데 지금 수가 되게 안 좋죠. 쉽게 하면은 악재 같은 수에 걸린 것도 있지만 본인 수가 이분은 요번에는 한 번은 조금 바람 풍파는 맞고 지나가야 돼요. 맞고 지나가야 되고 그냥 빨리 속죄하는 마음, 어떻게 자기 마음을 계속 좋게 좋게 뭔가를 만들려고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갖고 가시는 게 더 좋아요.
음,
그래야지 이 수를 잘 뭐라 그러지? 모면한다 그럴까? 모면할 수도 있지만은 지금 수로 봐서는 이분은 약간 당분간 고력이 좀 많아요. 예. 결과치가 자기가 원하는 결과는 안 나올 거예요. 원하는 결과를 좋게 하고 간다고 하면은 가면 갈수록 이게 말이 더 많아지고 부풀어지고 사람들도 조금 팬층도 조금 말도 많아지고 떠나가는 형국이고 그래서 답답해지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답답하고 안 좋은 수에 딱 걸렸을 적에 차라리 이 바람을 맞고 깨끗하게 딱 맞고 뭐라 그러죠? 혼날 건 혼나고 받을 건 받고 지나가는 게 이분이 좋아요. 그러면 5, 6개월이 지나면 괜찮지만은 그렇지 않으면 이게 1년, 2년까지 가는 형국이다.
음.
그래서 지금 수로는 갇히는 형국이니까 좋은 건 없죠. 네. 이분이 그래도 다시 재기를 한다거나 올라오거나 뭐 좀 해 나가실 수는 있어요. 그래도 활동이 아주 끊기는 형국은 아니에요. 활동이 끊기지는 않지만 그동안 내가 쌓아놓은 그 노력한 결과치에 그동안에 열심히 해갖고 해오셨는데 그거를 꾸준히 다 갖고 가지는 못하는 수준이다. 근데 조금 관재 갇히는 형국이니까 좋지는 않아요, 이분이. 좀 길지 않을까요? 내년 올 한 해는 아무튼 너무 안 좋고 역풍이 들어오는 형국이고 내년 수까지도 좋지는 못하다. 예, 그래서 조금 이 수를 잘 그냥 받아들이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그게 더 빨라요. 네.
선생님, 저희가 과거에도 김호중 씨 신점을 본 적이 있어요.
네. 네.
그때는 지금과 같은 이런 일이 일어날지 미리 알지 못했을까요?
아니, 알지 못한 건 아니죠. 알아도 한참 좋을 때 사실은 그래요. 이게 저희가 지금 유튜브를 <laughs> 찍고 있지만은 있는 그대로 본인이 와서 직접 점본 것도 아니고 그런데 안 좋은 거는 수가 조금 살짝 얘기해 드릴 수 있지만 아주 안 좋다고 얘기는 아주 대놓고 말은 안 하죠.
음,
예, 수는 안 좋을 것이다. 뻗어가지만. 그리고 이거는 본인이 안 좋은 수에 걸렸는데 본인이 그 수를 더 키워간 거거든요. 예. 왜냐면은 이 많아요. 팬분들이 있어서 알고 계시는 분들은 또 그래 그럴 수도 있어 하지만은 또 절대 아니다고 또 그런 분들도 있어요. 극성 팬들도 있고 또 이분은 원체 마음 고생도 많이 하고 정말 애쓴 시절을 잘 견디고 와가지고 좋은 자리를 딱 좀 우뚝 솟았잖아요. 그 잘 하고 가셔. 나머지 이거는 본인의 관리거든요.
음,
관리가 안 되는 거고, 예, 이 사주에 있는 이게 올라온 거죠. 예. 그러니까 무당들이 모르진 않아요. 알아도 그렇게까지 속속들이 말은 할 수가 없어요. 네. 그리고 이분의 누구든지 김호중 씨뿐만 아니라 다른 분의 프라이버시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적당껏 얘기해 드리는 거지.
네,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